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오늘 드디어 10월 8일 아이폰 13 시리즈가 국내 정식 발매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애플스토어에 방문해서 아이폰 13 프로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번 아이폰 13 시리즈는 정말 이쁩니다. 와, 이게 작년에 나온 12 시리즈랑 거의 디자인적으로는 차이가 없는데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와, 색상들도 진짜 너무 하나같이 예쁘고 미쳤습니다. 오전 9시에 방문을 했고 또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막 북적거리지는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4부터 이제 스마트폰에 입문을 해서 애플 제품만 쭉 써오다가 갤럭시 폴드를 필두로 이제 갤럭시 이제 안드로이드 라인으로 갈아탔다가 이번에 다시 애플로 이제 넘어가는 입장인데요. 분명히 서로 간의 장단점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폰 리뷰, 심층 리뷰와 함께 갤럭시와 비교하는 영상들, 그리고 애플워치도 이제 수령을 받으면 애플워치에 대한 이야기, 또 갤럭시 워치와 비교되는 이야기도 한번 담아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폰 13 프로 시에라블루 언박싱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시에라블루 색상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무엇보다 애플스토어에 가셔서 실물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